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네, 고객님. 버섯물 표고 버섯 전분 올라온다, 올라와. 어? 아니, 물이야. 버섯, 버섯 차례. 표고버섯 차례. 음, 음, 이거 맛있다. 음, 완전 고기야, 고기. 이거 완전 고기야. 음. 아, 진짜 내가 미모가 이 정도야. 잘해. 내가 이 정도야, 내가. 아, 진짜? 좋겠다, 나 닮아서. 금강송 치유센터. 아, 사실 오늘 투어가 일 박 이 일 울진 웰니스 투어여가지고 요즘 힘드니까 오늘 좀 힐링하러 왔다고. 여기 메인 메인 메인. 여기 어디? 에, 애송 콩랜드? 이름 뭐라고?
뭐야 이름이?
콩, 코코랜드?
Geumgangsong Ecorium.
아, 금강송 에코리움 와가지고 이거 옷, 자, 우리가 딱 치유, 치유 옷 입고 힐링 옷 입고 숙소 했다가 이제 프로그램 참여하러 간다고. 힐링, 아까 말했잖아. 힐링. 약간 healing factor 느낌으로 일 박 이 일 울진 healing 팩터.
왜 이렇게 손 찔러 넣으니까 되게 불량스러워 보이지?
아이씨, 나 예의를 갖춘, 내가 안동까지 갔다 온 남자인데 내가. 가자고. 자취가 지금 몇 년 차인데 내가.
그러면 자취를 한 번도 안 한 제 손을 한번, 제 솜씨를 한번 보여드리죠.
알겠습니다.
도마를 한 번도 만진 적이 없는 제 솜씨.
그러니까 저도 그 생각했는데 한 소리 한 소리 드릴 것 같았어, 형님이랑.
왼쪽잡이인데, 왼쪽잡이인데,
조손 조심하세요. 네. 조심하세요.
좀 이상한데?
아, 그 자를 때 일이 아니라 슬라이스로 미는 거예요. 칼, 칼처럼. 네네네.
아닙니다. 금강송 가루입니다.
둘,
금강송 가루 아니죠?
셋.
동강송 가루 아닙니다. 금강송 가루입니다. 그럼 우리는 오렌지 콩이?
그러면 나 여기다 내 거 하나 한다. 하나, 둘, 셋. 아이고, 넷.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하고. 그렇지, 그렇지. 와, 향이 확 올라온다. 지금 이렇게 자르면서 한 냄새는 이상하거든? 약간 무슨 화학 냄새 이상하거든? 근데 가향하고 하니까 되게 확 향기로워. 내 치치. 뭘 못 써, 못 쓰게. 얼른 담으라고. 감독님, 이거 빨리 담아, 이거. 앵글. 앵글 담으라고, 빨리. 사십오 도로 담아, 사십오 도로. 아, 영상 찍었는데 이게 딱 썬비치. 썬비치 맞냐, 이거? 아, 아, 웰니스. 오늘 좋구만. 오늘 좋아. 웰니스. 웰니스. 여기. <laughs> 이철이 형님.
삼분의 이가 경제예요. 근데 금강소나무는 심재 부위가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색깔이 더 진한 부위는 여러 성, 그 성분들이 더 고농축.
지금 저기 보이는 게 금강소나무로 만든 왕의 관이지, 관. 관인데 실체 사이즈로 만들어진 거고, 음, 들어갈 수 있다고. <laughs> 갔네, 갔어. 칠성판이 누웠네, 누웠어. 멀리 안 나갑니다. 바이바이. 칠성신 데려가세요. 바이바이. <laughs> 뛰어 도망가.
상태로 허리를 숙여서 배를 가까이 대어주세요. 밖으로 빠지게 되는 거죠. 아직은 물이 뜨겁기 때문에 눈은 감은 상태로 낡은 포션문을 가볍게 보내주시고.
열기가 빠져나가지 않도록 아래 귀, 목 쪽 부분을 과 이렇게 머그잔 그리고 찻잔 전부 이렇게 열기가 빠져나가지 않게 허리를 숙여서.
아, 하는 명상하는데 허리 아파가지고 어 누울 뻔했네.
계속 그리고 있어 이거는.
이게 이게 마님 마님밥이고 이게 머슴밥이지 이게. 씨. 난 고기 하나도 없잖아. 씨. 오, 게이득. 마다하자. 어 잠깐만. 마다하지 않지. 여기 이렇게 찜질방도 있는데, 아, 예. 도찰 도찰. 여기 찜질방 있는데 나는 너무 아까 그거 이거 해가지고 노곤노곤 해가지고 조금 쉬- 쉬려고. 황토방 백반 성박도 있고 본관에는 사우나도 있고 스파 스파도 있고 좋네. 어? 패스하고 쉬었다가 이따 달이랑 별이나 좀 볼까 싶어가지고. 날이 좋아 지금. 날이 아주 예뻐 그냥. 달 옆에 살짝 쬐까맣게 반짝이는 게 금성? 와우. 현진영 현진영고 아니야 그거? 현진영고 진영고 아니야? 야 아니지. 계속 찍고 있었는데? 계속 신동이네. 갑자기 왜 쭈구리 되냐? <laughs> 왜 쭈구리 됐을까? 갑자기 쭈구리가 돼버렸네.
대게가 사는 왕돌짬이 울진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영덕에 자고 그쪽에 가서 그쪽 부두에서 이렇게 내놓으니까 영덕 대게로 소문이 난 겁니다. 정선정으로. 그리고 국어사전에 찾아보면 영덕대게는 있어도 울진대게나 포항대게는 없다. 그래서 결국은 영덕대게.
요렇게 찍으면 제 맛살이네.
역마살입니다.
제 맛살이네.
역마살.
아우, 아, 퉁퉁 부었어. 눈 뜨기가 너무 힘들어. 가서 오늘, 오늘 뭐야? 곰치국이라 그랬나? 아, 점심이야? 어우, 아침 뭐야? <laughs> 얼른 가서 밥 먹자. 음, 퍽퍽해. 나이스 뷰.
밥 먹고 조금 쉬었다가 또 울진이로.
응? 숲속, 숲속 트레킹. 숲 트레킹. 야, 계속 산 타면서 얘기 듣고 산 타고 얘기 듣고 산 타고 하는데 영상에 못 담아. 담을 만큼 막, 막 재밌고 스펙타클하진 않은데 난 재밌어. 아, 나는 좋아. 좀 더워서 그렇지. 아, 아, 야, 이 겨울에도 씨 이래버리네. 아, 오셨다, 오셨어. 어제 못 봤던 거기 전시관. 아, 이거 꼭 시간 내서 보려고. 오, 여기 좋다. 오, 뭔데? 아, 왕옷이에요? 오, 아, <laughs> 이거 뭐야? 오봉도잖아요. 일월 오봉도 내가 좋아하는 거. 자, 의첸? 의첸 해야지, 의첸. 음. 짐이. 어, 너무 작은데? 아씨, 좀 깽기는데? 엠, 아들아, 일로 와보거라. 그래, 이거 원래 세자 옷이잖아. 파란색, 네이비는 세자. 우리 아들이 나보다 나이가 좀 많지만 그래도 아주 착한 아들이다. 나는 로우 앵글로 찍어라. 나는 위에 올라갈 것이다. 에흠.
여봐라. 어, 목소리. 에. 철수, 좀 뭐야, 없으면 좀 좀 야. 나 중국어 할 줄 모르는데 하나도. 아, 또, 또 의체내야 돼? 이거 안 맞아, 가슴 나는. 어떻게 해줄까? 됐어. 난 이거 안 맞아. 가슴 터질라 그래. 이미 겨드랑이 쨍, 이미 겨드랑이 쨍겨. 여기 여자 거라 여기가 벌써 이 브라자 끈처럼 쨍겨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와, 살이 말캉말캉거리네. 이래서 물고기라는 거야. 살 바사라지는 거 봐. 살이 완전 막 푸들푸들 다 바사라져. 야, 우리 할아버지도 먹겠다 이거. 아, 성류굴? 아, 나 좁다. 아, 이거 빡세네. 이거 찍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다. 야, 이, 와, 이 좁다. 이. 야, 이게, 어, 아이고, 아이고, 나 죽는다. 아이고, 아이고, 좁다. 아, 아. 내 카메라 살려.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 가우신, 머리 조심. 저게 용두암이래, 용두암. 용두암은 모르겠다. 저기 송이버섯 바위라고 한대. 이게 송이버섯 바위? 고추바위? 와, 예, 신기하긴 하다. 와, 좁긴 좁다.
여러분들 보시면 이쪽에 이쪽 천장을 보세요. 지금 새로이 형성된 종유석들이 아직 어린 애들이 있죠.
어,
가늘고 뾰족뾰족하잖아요.
네,
여기에는 보면 큰 애들이 있잖아요.
네.
얘는 그래서 이 밑에 보시면 이쪽에도 보시면 금강산 일만 이천 봉의 축소판이 보입니다.
음. 아,
비로봉, 뭐, 어, 구룡폭포 여기가 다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야, 여기, 여긴 여름이다, 여름. 나 살아갈 수 있냐, 오늘? 나 미끄러워 조심해야 돼. 우리 한 손에 다 카메라 들고 있어가지고 이게. 어.
오늘 동굴 벽면 제가 다 닦았어요.
<laughs> 나도 지금 등으로 다 닦고 있네. 얘네들이 동굴에 새끼 때 들어와서 못 나가고 그래서 큰 거야. 그래서 박쥐 똥이나 이런 거 부순, 분순, 그러니까 불, 불순물 그런 거 먹고 살다가 뭐 조그만 먹고 저만 먹고. 아, 기어 나가야 돼.
응애 응애 하면서 나가요. 그죠?
응애 응애.
네 발로 기어 나가세요.
어.
오리발로 나가면 알이 돼갖고 이십 년 동안 안 풀립니다.
와, 잠깐만, 씨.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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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애, 응애.
응애. 응애, 응애. 응애요. 응애, 응애, 응애. 야, 씨. 야. 야, 씨. 야, 씨. 씨, 살았다, 씨. 하.
자, 아까 동굴 안에 하고 지금하고 공기가 다르죠?
예, 다릅니다.
그 다음에 카메라 가지신 분들 있잖아요.
아.
자, 여기를 한번 찍어봐.
아. 뭐, 뭘 찍어? 나 또 찍어야 돼.
신라 시대에 대나마 어쩌고저쩌고 하는 무리들이 여기 와서 동굴에 와서 제사 지냈다는 그 기록이에요.
와. 신라시대 거. 어.
신라 시대의 기록이라고 쓴 거고, 저기 있는 저게 진짜 신라.
이건 조선시대. 이거는 신라시대.
네, 똑같은 이름으로
아, 살아왔어. 살아왔어.
찜질방 갔다 오셨나봐요.
이게 내 땀이 아니래. 뭐 확실한지는 모르겠는데 짭짤한데 지금 땀이 아니래잖아. 아. 아. 다시 왔던 자리 그대로 왔다고. 그 카페 그대로라고.
도루마무.
도로마부. 울진. 울진. 안정.
안정했습니까? 대박이었어요?
안정했습니다. 어, 그거 나 그거 좋았어. 그 명상.
아,
사람들은 잘 모르는데 내가 군대 때 이렇게 이력서처럼 쓰는 거 있거든. 내, 내 기록 쓰는 거 있거든. 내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나 취미가 명상이었어.
아, 나도 몰랐는데?
모르. <laughs> 난 명상이라고.
<laughs>
얼른 편집해서 올릴게. 근데 동굴 잘 모르겠어. 나왔을라나. 카메라 졸라 무겁게 들고 다니기라 힘들었어. 일단 내가 해볼게. 살, 살려볼게. 바이바이.